어떻게 저렇게 저쪽으로 근데 다 모여서 방어하고 있는 거죠?
오, 아펠리오스.
자, 냄새를 맡았나요?
킁킁킁킁킁.
냄새 맡았나요? 자, 시간 없는 상황. 냄새 맡았나요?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자, 한 놈만 걸려라.
어.
카밀도 2 찍을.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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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아, 카밀이 스턴!
와!
아, 끌었어요!
와!
스펠!
아, 네, 3킬.
아, 카밀 first blood!
와,
3화이팅!
아, 이게 카밀이 2를 찍었기 때문에
네.
네.
점멸도 안 썼어요.
이건 이제 카밀 2 맞았을 때 블리츠 크랭크 선수가 굉장히 나이스하게 끈 겁니다.
와.
플래시.
아, 이게
이거 지금 한 번 더.
오!
자, 이렇게 되면 날카롭죠. 이거 각이 날카롭거든요.
아, 한 번 더 죽어요. 네.
카밀이 먼저 꽂았고, 자, 근데 모데카이저 세긴 합니다만, 아, 와,
아, 이거 웬만하면 죽었어요, 이거는. 아, 이거 이렇게 설계합니까?
와,
너무 이렇게
아,
날카로워요.
되면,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top user 입장에선 이 소리 나오죠. 정글
네.
땡땡 차이!
차이.
정글 차인데 지금 한 번 더 죽을 수가 있어요, 지금.
땡땡 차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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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안 좋은데, 이거?
자, 이거 바위게 먹을 거야. 핑 찍혔는데 또 뛰어요. 또 뛰어요.
아, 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자, 시야에 발각은 안 됐는데 위험하니까 사리라 콜이
네, 냄새를, 네.
네, 맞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네, 후반에 아예 그냥 이제 성장세를 찍어 눌러서 묶어버리겠다 이런 느낌이고, 벌써 이제 시소냐도 컨셉 유지하고 있죠.
이거 지금 한 번 더 죽으면 큰일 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팀내 최다 됐어요.
네, 팀 내 최다 데스.
네.
네, 티어의 이 클래스를 보여주고, 룰루가 여기 들어가서 그레이브즈 괴롭혀요.
오, 룰루.
네.
자, 교전 일어날 듯.
만나나요? 만나나요?
아, 근데 바드가 먼저입니다.
자, 아웃솔도 커버, 아웃솔 커버, 아웃솔 커버.
네.
근데 바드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네. 네.
이런 느낌이죠. 바드 왜 여기 있어?
튀어, 튀어, 튀어. 네, 네.
네.
이거 위험한데요?
오오오오오, 계속 맞아요.
오, 아펠리오스까지 여기 오고. 카밀 선수요!
카밀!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났죠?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죠, 방금 거는?
의문사 있습니다.
네, 방금 제압 탑까지 그냥 뛰어버리는.
오.
네. 오,
바드
오, 근데 바드 선수.
지금 바드 선수 지금 맵 이거 지금 관문 타고 가면은 지금 이거, 아, 야,
정글인가요? 어?
이거 죽겠는데요?
이거 잡은 것 같아요?
카밀 플래시 없어요.
네, 플래시 없고,
아,
와.
아, 이 선수 왜 지금 여기 있죠?
오, 그러게요.
바드가 아니고 거의 동선이 지금 렉사이예요.
와.
네.
자, 이거는 예리하죠. 지금 이거 눈치 못 챘거든요.
네.
아, 렌즈로 봤나요? 못 봤나요?
이거 봤나요? 봤나요? 안 봤나요?
봤나요?
못 봤나요?
오!
아, 이제 막 이렇게 되면 연막탄 깔려있고 애쉬궁.
플래시 빠졌어요?
와! 와, 현민 선수 방금 스킬 연계 기가
아, 너무 날카로워.
아, 너무
막혔습니다.
이게 바드다.
좋았어요.
네, 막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방금.
아.
네, 이게 바드다.
오.
미드에서 싸움 지금 블리츠크랭크 화났어요, 지금. 네.
아, 하지만.
아, 저 느려져요.
네, 룰루랑 같이. 오, 잠깐만요, 여기 아닌데, 여기 우리, 네, 아닌데, 아,
이거 느낌, 아, 고장난 깡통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모든 공수가 없습니다.
주자는 콜인가요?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공격이 없다 보니까.
킨드레드가 좀,
텔은 탔어요?
자, 킨드레드 스틸!
스킬!
잠깐만요.
오, 스킬.
방금
아, 스킬을 못했죠?
아니.
블리츠크랭크 그레이브즈가 지금 방금 애쉬궁을 맞았습니다.
아, 이게 지금 자, 일단 한타가 벌어졌습니다.
모데카이저가 왜?
네.
한타가 벌어졌고, 아펠리오스가 잡혔어요.
오! 아펠리오스 그레이브즈 죽었습니다 지금.
자, 그럼 모데카이저 세긴 합니다만 여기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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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네, 모데카이저 플래시 쓰고 들어갔어요. 아, 괴롭다. kiting. 와.
싸움을 그래도 Y팀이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네.
이 YY팀은 그냥
오? 그냥 이거 잠깐 너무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디?
약간 이거 약간 너무 오버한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그부 너가 왜 여기서 나와?
네. 아, 탈진.
이런 느낌이죠. 탈진!
딜이 없어요. 네.
아,
아,
아.
탈진이 아니었으면 그레이브즈 정도 데려갔을 것
탈진.
네.
같거든요.
네, 이미 쌓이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약간 인대가 이렇게 이게 당장 네.
끌었어요. 애쉬궁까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레이브즈 살아가고 카밀이 잡았죠.
죽었어요. 그레이브 죽었어요. 네. 그레이브 잡고, 아, 모데카이저가 애쉬한테 궁을.
그런데 모데카이저가 딜로스를 너무 만들어줬고,
아, 애쉬 괴롭다.
네, 근데 뭐?
애쉬, 애쉬. 애쉬, 애쉬.
킨드레드 버티긴 했거든요. 두 번째 그랩.
네, 애쉬.
얼마 없어요.
네. 아, 아.
아, 이게 애쉬를 가둬버리니까 딜이 없네요.
네, 아, 애쉬가 이제 딜을 해줘야 되는데
네.
네.
굉장히 약간 갈렸던 모습에 여기, 아, 역시.
아, 이거예요. 음팀 이제 분위기 잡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게임 끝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우리는 용 주더라도 싸움 잘하고 다 들어갔습니다.
와.
오, 지금 받았고.
오, 공 날렸어요?
네, 올렸습니다.
자,
오, 와, 오, 와, 전혀 좋지만 피해도 공 없습니다.
없어요.
아,
아, 깔끔하게 마무리.
네, 아, 텔 탔는데 이미 죽어 있어요.
아, 그리운 건 그때일까.
네, 두 라인만 쓰면서 지금 안전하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서포터
오, 지금 플래시 없는데 지금 바드 선수 지금,
오.
조금 느려지면 끌려갈 텐데요.
아, 네, 이거는 궁극기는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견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네, 아, 견적 날카롭습니다.
아,
왜냐면 바드 궁극기가 살아있으면 상대방은
미드 푸시하고 있는 bottom.
네, 살려주기.
자, 애쉬궁 박혔는데, 아니 킨드레드 어디 갔어?
오, 애쉬고. 아, 너무 세요. 너무 세요.
킨드레드 어디 갔죠?
아니,
아, 너무
다
아우렐리온
세요.
녹아내립니다.
소리.
이게 음팀이다 보여주고 있죠.
아, 음팀이다.
와. 아니, 아우렐리온 소리.
아, 이게 네, 원딜 빼고 싸운 거예요 지금.
아펠리스가 없었습니다. 네, 지금. 네, 상대팀 입장에서는 원딜 없으니까 인게 이니시 한번 걸어보자 했는데 그냥 없어졌죠.
네.
자, 모데카이저가 이제 탱커 역할까지
와, 아니, 어우.
네.
단단하죠.
룰루를 데려갔어요.
네, 와, 뭐 이렇게 게임이 지금 한 방에
아, 데려가 버리고 그냥 쌍둥이 밀어내면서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쌍둥이 스타. 네.
음팀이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GG.
GG.
아, 이게 리신 올라오고 있죠 지금.
오, 오, 만나나요?
여기 대기를 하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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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 몰라요, 몰라요?
오!
아, 오, 나 살려줘.
딜 있어요, 딜 있어요. 아, 음파.
아, 네,
아,
아, 방어를 또 생각을 못하고 플래시를 소모를 했네요.
네. 잭스가 아무래도 6렙
스턴.
와!
와, 정말 깔끔하게 잡아냈죠.
네, 와, 이렇게 되면은 잭스, 네.
기다렸다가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것만 해도 이제 유저 입장에서는 네.
오, 끌었는데 랜턴.
네, 관문이 없어요. 관문이 없어요. 관문이 없잖아요.
자, 전멸. 아!
여기서 이공격을.
바드는 내가 잘 알고 있거든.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중심에는 정글 리신 선수가 있고요.
네. 아, 네.
오.
이거 다음 턴에 죽을 확률이 좀 있. 아, 역시.
와, 예술.
아, 이 각을 정확하게 봤습니다.
아. 아군 진짜 검색합니다. 내가 밀어줘야 될 놈이 누군지.
그렇죠. 네.
네, 밀어줘야 될 사람 누군지. 네.
이번 판에는 지시 손해였고,
네.
지금 미드 싸워요?
자, 텔레포트.
네, 룰루 지금.
미드로 왔죠. 텔레포트.
와! 아, 잠깐만.
아, 여기까지, 그랩까지.
아까 아, 이거는 네. 살짝, 네.
네, 조금 더 들어갔죠.
네. 이제 또 하려는 모습이죠?
약간 눈치는 보는데, 들어가서, 그냥 땡기고, 그래.
눈치 네. 네, 그랩 하긴 했어요.
바드궁, 딜.
그랩 하긴 했는데 바드가 플래시가 없어요. 네, 아.
아.
방금도. 일트라이 지금 노플이잖아서.
자, 들어가고, 근데 룰루라서, 룰루가 조금,
네.
아, 전령이 근데 받고 있어요.
아, 지금 오히려 리신이 왔고요. 아, 그냥 거기, 네.
와.
자, 근데 이거 피가 왜 이럽니까, 바드?
데려가는데요? 3대2인데요? 와우!
와!
와우!
자, 잭스가 오긴 왔는데 카밀도 와요, 카밀도 와요, 카밀도 와요.
왔는데, 바로 잡았어요. 네, 이거.
잭스는 그냥,
아, 잘못됐어요. 이거 잘못됐어요.
잭스는 그냥 걸어다니는 보너스였습니다.
아, 이거 3대 2.
아, 상대가 룰루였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깊숙이 들어갑니까?
와!
가끔 이렇게 박을 때가 있거든요.
아, 네.
자, 잡고 어디까지 들어가는 겁니까?
오! 이거는, 네, 퍼포먼스로, 네.
아, 이거 퍼포먼스였던 걸로.
완벽한
네.
있을 만한 곳이 이제 잘라먹기인데, 오히려 역으로 지금 상대방을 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트페.
다 와요, 다 와요.
얼려놨고, 백업은 왔거든요.
네, 트페 돌파, 네, 돌파, 네, 정화 있어요, 네.
자, 누구 먼저? 아, 정화.
네, 역으로 끌어주면서 팀을 합류하고, 아, 괴로워요.
네.
플래시가 없어요.
아, 네, 진짜 완전 탈숙이죠, 지금.
아. 근데 여기서 또 리신이 또 갱킹을 또 이거 의심 없었거든요. 지금 아펠리오스 뒷갔을 거다 했는데,
아, 파밍 좀 하게 해줘! 파밍 좀 하게 해줘!
이거 근데,
아, 바드 빠른 손절. 조금 더 강하고 싶습니다.
아, 네, 현재는 네.
자, 또 양식, 또 양식!
피해가 있어요.
가둬서 양식!
네. 아, 깔끔하게.
아, 요즘 또 양식 생선들이 맛있어요.
네.
자원 버프 살아있습니다. 억제기까지 밀어낼 때 좋은 장면이죠.
네.
이쯤 오면 응치 금방 끝냅니다, 게임.
네.
알고 있어야 돼요. 리신 들어오고!
리신, 그 플래시 같고요.
자, 한번 살려냈거든요.
아!
아, 이렇게까지 어그로를 리신 살아갔습니다.
와, 리신 살아갔어요. 룰루 세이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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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혼자, 아, 노거나 그리고 이거 또 냄새나죠. 카밀 오지도 않았거든요.
네.
근데 리신이 말도 안 되는데요.
스킬 연계가 이 판 미드에서부터 지금 리신이 공격 줬을 때마다 지금 한 명씩 기가 막히게 차고 있거든요.
네. 자, 일단 방어가 가능할지.
괜히 무에타이 리신 쓴 게 아닌 것 같아요.
들어왔어요.
또 들어갔어요. 카밀. 그냥 막 들어갑니다.
네. 아, 잡고 싶어. 근데 여기 상대 없, 안 돼. 네.
자, 쌍둥이. 자, 애쉬가.
아, 지금 이거 하나 잡는데요?
자, 그레이브즈 너무 맞는데요.
네.
그레이브즈 죽고, 갑자기 넥서스 뚫기는데요.
네, 22분.
22분. 잭스 들어갔어요.
됐다.
싸움 계속됩니다.
네.
한타.
아, 근데 아펠리오스 너무 세요.
아, 딜이 너무 세요. 아펠.
블루 아펠리오스예요. 네, 지금.
넥서스랑 골고루 때리면서 다
아, 그랩하게. 아, 그냥 상대 다 받아버리겠다.
<laughs>
잡고,
아, 우물키까지
우물까지.
팀 최다 데스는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데스 더.
하면서.
맞습니다.
네.
아.
아, GG.
제제. 아, 지금.
일이 너무 잘 돼.
네.
오, 진짜 잘 돼요.
잠깐만, 이거 잘 되는 거 맞죠, 지금?
자, 근데 렉사이?
네. 아, 네, 딜이 안 되죠. 네.
와.
이러면 렉사이만 플래시가 방금 빠졌죠? 이거
아,
다시 가보나요?
플래시 없잖아요, 지금. 잠깐, 플래시 없는 거 아는데
자, 그러면은 땅굴. 자,
맞았어요.
매혹 봤죠?
들어오면 뜨거든요. 들어오면 뜨고.
잠깐만, 매혹이 안 들어갔죠, 지금?
아, 매우.
아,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를
아, 오!
이거를 세나가?
와드로!
날먹을 했다고요?
와, ward Q로.
와, 방금 센스는 좋았는데 저거는 미드가 먹는 게 원래 맞거든요. 네.
아, 그죠.
오,
매혹 맞았는데?
아, 이거 레드 있었으면 잡았죠?
냐고.
그래서
렉사이,
빡!
너 좀 화났어요 지금.
자, 지금 화났죠? 화났어요.
근데 플래시 없잖아요. 어떻게, 잠깐만요.
눕히고. 자, 딜 들어가는데요?
Kiting? 애쉬 kiting 블루.
리신 왔어요.
리신도 왔어요.
잠깐만요, 세나 지금.
와, 이거 음파!
음파! 음파! 맞았어요!
와!
띄우고!
뛰었어요.
띄우고, 역관광! 아.
오, 오, 배리어.
아, 오, 예.
배리어. 아.
아, 네.
와.
정글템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네, 맞습니다.
아리 로밍?
오, 아리, 아, 이거를
아리로미.
아,
아.
가뿐하게.
매혹이.
매혹이 안 됐네요.
네, 너무 약간 좀 잘못했습니다.
또, 근데 애쉬가 생각보다 강력했고, 세나가 너무 센데요?
오, 예.
드래곤 쳤고, 혹시 모르니까 이제 용쪽으로 백업 가는 건가요, 아칼리?
아, 네. 무리하지 않는 모습. 그렇죠?
네.
자, 누가 먹습니까? 리신.
오, 싸움 갑니다. 예, 플래시.
싸워요, 싸워요.
애쉬 플래시 없잖아.
렉사이가 들어갔어요.
애쉬 플래시 없잖아. 근데 지금 팀 호응이 안 돼요.
아, 궁을. 자, 궁이 지금.
갈렸어요.
오, 바로 대박.
아, 렉사이 컷.
아, 잠깐만요. 이즈리얼. 오, 네.
아, 근데 지금 뒤에서 아칼리 오고 있어요.
아칼리 와요, 아칼리.
아칼리 와요.
아까부터 뛰었거든요.
잠깐만요. 빡치는 님?
왜 이렇게 막고 있습니까?
아, 궁극기 쓰면 안 됐죠?
아, 용도 주고 킬도 주고.
네. 네. 조금 이제
왜냐면 전령을 먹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욕심을 좀 덜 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상황인데 욕심을 좀 냈거든요.
네. 싸움 무조건 이건 팀원 간에 이제 호응이 안 되는 거리에서 하기 때문에.
어?
근데 여기도 에코가 텔로.
도네이션이 터졌나요?
무슨 일이죠?
와, 말씀드리는 순간 아, 애쉬, 아, 이즈리얼이
어?
아,
전사했습니다. 네.
리븐 뒤에?
근데 리븐 밑에?
리븐 뒤에?
아,
뒤텔?
각 좋아요?
잠깐만요.
다 오긴 오거든요. 어!
아, 리신컷.
아, 리븐!
자, 그리고 순간적으로 탱킹 여진이거든요.
와, 리븐!
여진 렉사이 궁으로 한번 풀고 더 들어갑니까?
네, 이러면은
자, 2대2 2대2 교환인데
네, 2대2 교환이긴 한데 서포터랑 이제 원딜은 비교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은 이득 같습니다. 이제 만 해도 이거 어디쯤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여기서 앞비전을?
오, 앞비전!
앞비전
오, 스킬 샷
오!
앞비전 팩이 여진구야.
좋아요.
어?
어딘 거야? 오!
아, 이거 잡을 뻔했죠?
스킬 샷 좋아요.
네. 와.
그냥 파밍만 하고 있는 모습이 당장.
웨이브 밀려오고요. 자, 갑자기 싸움, 갑자기 싸움.
오.
자, 에코 궁 있고요.
아,
뛰어서!
와!
스킬 연계 좋았습니다, 방금.
이거는 꼼짝 못하고 녹았는데요.
근데 아리 와요?
네.
자, 아리가 오긴 왔습니다.
렉사이, 아, 렉사이.
렉사이는 죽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교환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음팀도 만만치 않아요.
네. 오, 렉사이 들어가고요.
오.
렉사이 컷.
아, 애쉬 kiting 나오죠. 애쉬 kiting 이거 무서워요, 지금.
자, 렉사이가 뒤가 없는 챔프다 보니까 오, 너무 강력해요.
아, 애쉬 kiting!
리신 들어오고 아칼리도 왔고요.
아, 리신, 빨리!
갑자기 이렇게 다 죽으면 아!
잠깐만, 갑자기 게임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아! 역시, 네.
음이죠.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결국에는 띄우고 할 게 없어요.
형태가 되든 지금 텔 탔습니다, 지금.
텔 탔어요.
자, 리븐
이거 상대 확인했어요.
뒤로 가나요?
아, 바두고.
캐리합니까? 히텔까? 바두궁에 좋냐?
세나?
리븐 뒷라인 물었어요. 뒷라인.
아, 안 죽었어요!
아! 리븐이 들어가는 동안 이미 아군이 다 전멸을 해버렸어요.
네. 아,
어,
아, 잠깐만, 이거.
아.
아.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네.
아, 뭔가
아.
아드가 또, 네.
안타까웠어요.
차이가 안 벌어지죠, 만원에서.
네.
맞습니다.
근데 애쉬 피율로, 와.
이거 세나가 있다 보니까 세나
네.
속도가 빨라요. 이거 눈치 못 챘죠 아직?
네. 눈치를 못 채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화이팅.
네, 이거 먹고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먹나?
아, 확인했어요, 지금 렌즈로.
자, 이거 진동감지에 걸렸죠?
바두고.
진동감지에 걸렸고.
아드도.
아, 근데 2렙 차이인데 되나요, 이거? 리신이 차고 먹을 수 있거든요.
아, 들어가면 차버릴 거거든요.
네.
네.
자, 들어가면서 강타, 들어가면서 강타!
보고 있어요.
아, 렉사이. 근데 싸움.
싸움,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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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아칼리가.
아칼리가 날뛰고 있어요. 자, 이거 일단 살아 돌아가야 넥스트가 있습니다. YT 매혹 맞았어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일단은.
매혹 매혹 매혹. 자, 여진으로 버티긴 했습니다만 에코가 와서 도와주고요. 자, 리신 발차기. 아, 에코. 아, 에코까지 죽을 듯.
아, 이거 죽을 것 같아요.
아, 죽었습니다. 일단은
바로는 먹었어요.
네, 일단은 두 명 생존. 두 명 생존. 그냥 웨이브 몰고 와서 끝났습니다 지금.
바로는 스틸이. 기세가 불었는데 이즈리얼.
이즈리얼 또 죽어요.
아, 네모.
아, 현진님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게
아, 너네 용 가는 거 다 알고 있다 류트.
애쉬랑 아리보다 세도 지금 세나가?
네.
네.
거의 이 타이밍쯤에는 반코어 이상을 네, 거의 좋아하거든요. 자, 뒷라인 얼리긴 했는데, 들어가요, 에코?
이거
그냥 싸움하자.
뒤에 리븐?
오,
뒤에 리븐?
이 뒤에서 리븐.
리븐. 아, 애쉬 kiting, 애쉬 kiting 너무 괴로워요.
자, 리븐 점사. 애쉬 kiting. 아, 이러면 자, 두 명 아웃, 두 명 아웃입니다.
애쉬를 때릴 수가 없어요.
리븐.
잠깐만요.
자, 리신 살아가고요.
아, 세나 게임 좋았고요.
적극적으로 리신 살리고 깝치는 몸. 아, 에코까지 사망. 자, 이러면 이즈리얼과 바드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막을 수 있나요?
이즈리얼 바드가 남았어요.
자, 일단 반피 이야기는 합니다만 세나가 계속해서 피 채워주고 있고요. 자, 웨이브, 그 다음 웨이브 옵니다.
아, 지금 네, 이즈리얼에서 일단 클리어는 했는데 이 다음 웨이브를 어떻게 할지.
그 다음 웨이브 와요. 렉사 20초, 렉사 20초.
아, 피가 차요, 피가 찬다.
피가 계속 찹니다. 자, 애쉬 어느새 풀피. 자, 이즈리얼 혼자, 이즈리얼 혼자, 이즈리얼 혼자 열심히 지금 밀고는 있는데, 자, 넥서스 때리고 있죠.
아, 피는 쏘는데 간지러워요.
이러면 자, 넥서스 점사, 넥서스 점사.
키는 쏘는데.
자, 이대로 GG.
아.
GG!